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자, 지금 리플 XRP 일부 조정 후에 다시 가격 상승 추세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하지만 지금 리플 홀더 분들은 아시겠지만 계속된 이 하락 추세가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은 상승 추세 흐름이 어디까지 이어갈지 그리고 언제 매도해야 할지 자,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자, 결론부터 말해드리면은 지금 리플 XRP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호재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내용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리플 홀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리플 XRP 같은 경우에서는 SEC가 이미 현물 ETF에 대해서 승인을 했다라는 정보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JP 모건 그리고 블랙록 소프트뱅크 IDG 캐피탈 이미 리플 XRP 대규모 비밀 매입을 하고 있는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일본의 최대 금융사 SBI 홀딩스와의 협업에. 자 일본 게임사 구미는 리플을 25억에 넣지 대량 매입 계획 또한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말해드리는 게 지금 리플 XRP 이 재단의 락업 폐제 일정을 꼭 알고 가셔야 한다라고 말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이 아이디지 캐피탈, SBI 홀딩스, 그리고 블랙록, 소프트뱅크, 또 판타라 캐피탈까지 이러한 기업들의 물량들이 현재 락업 폐제가 돼서 시장으로 옮겨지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말해드리면은 지금 시장에 리플 XRP의 매도 가능한 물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가격이 하락하는 거 아니냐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꼭 그렇지만 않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에 기업들은 수익을 보기 위해서 리플 XRP의 가격을 상승시킨 후 고점에서 매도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대시로 리플 재단에서도 더 많은 투자를 받기 위해서 락업해제 일정을 자 협업 기관 투자자들에게 공개를 하고 이 일정 전마다 가격을 상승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 하면서 협업 기관들은 수익을 보고 또 재단은 더 많은 투자를 받을 수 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락업해제 일정 전마다 이렇게 큰 가격 상승이 나와주고 그리고 리플 XRP에 투자했었던 기업과 고래들이 일부 수익을 실현하기 위한 이 매도 물량이 나와주면서 큰 조정이 나와주는 패턴 다들 많이들 알고 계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리플 XRP에 투자했던 이 기업들의 트랜잭션을 보시. 보 알겠지만 이 리플 XRP의 물량들이 덤프 매도가 되면서 가격 하락이 나와줬던 건데요. 자, 하지만 제가 가격 상승 다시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해드리는 이유가 지금 리플 XRP 아직까지도 매도가 되지 않은 이 물량들이 다시 한번더 트랜스퍼 거래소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결국에 이 물량들을 매도하기 위해서 한번더큰 가격 상승이 나와줄 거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이 가격 상승 때 고점에서 반드시 매도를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때 매도를 못하면 또한번더이물량 등들의 큰 가격 하락 조정에 손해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요. 자, 원래 락거퍼제의 목적은 투자자의 보호지만 결국에 이런 정보를 모르셨던 분들은 올라갈 때 매수를 하고 떨어질 때 매도를 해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던 구조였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오랜 시간 노력해서 이 VC들의 포트폴리오 그리고 재단의 일정을 알아냈는데요. 이제 이 재단의 일정과 함께 어디서 매도를 해야 하는지 그리고 또 락업 해제 후에 가격이 떨어졌을 때 다시 재매수하는 시점들을 공유해 드릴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이런 정보들을 제가 영상에서 모든 분들에게 다 공개하고 싶은데 저번에 영상에서 모든 분들에게 공개했다가 유튜브 영상 정책 때문에 삭제가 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 010-2145-2133저 김부장 개인 번호로 리플이라고 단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바로 답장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뭐 걱정하시는 게 금전적인 요구나 투자 강요 뭔가를 요구할까 봐 걱정하시는데요. 자 어딜 가시더라도 뭔가를 요구한다. 무조건 사기니까 절대 당하시면 안 되고, 저는 그냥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편하게 정보 확인해 보시면 될것 같아요. 그리고 간혹 가다가 그냥 기업이 거래소로 물량을 옮긴 걸 수도 있지 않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한 기업만 이 물량을 거래소로 옮기면은 그냥 그 기업의 사정에 의해서 그럴 수 있는데, 지금 리플 XRP에 투자한 모든 기업들이 다 옮기는 타이밍과 패턴이 있습니다. 결국에 개인이 아니라 기업이기 때문에 이러한 재단의 일정대로 움직이는 건데요. 최소한 이런 정보들 확인해 보시고 안 믿으셔도 자 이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미리 준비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분명히 여러분들의 시드 한푼 두푼 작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지켜줄 수 있을 거다라고 확신을 해요. 그리고 정보 확인해 보는 거 무료이기 때문에 잘 로우 리스크도 아니고 노 리스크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 제가 이런 정보들 여러분들에게 뭔가를 요구해 왔다. 라고 한다면은 지금의 제 채널 이렇게 성장할 수도 없었고 요즘 같은 시대에서는 진작에 저격당해서 망했을 거예요. 대신에 정보를 보시고 정보가 여러분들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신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말해 드리고 싶은 게 요즘 코인 시장을 보면은 이더리움은 계속해서 신고가를 증신하고 비트코인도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마음이 조급해지실 거예요. 저도 그랬고, 지금도 그런 마음이 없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영상 보시는 분들이 지켜주셔야 할 것은 딱한 가지예요. 바로 욕심을 버리면서 투자를 하셔야 한다. 제가 뭐, 락업해제 일정들, 온체인 데이터들을 보여주고, 어디서 매도하셔야 한다라고 말을 해 드릴 텐데, 처음에는 우리가 영상을 보면서 어떻게 투자를 해야겠다라는 계획들을 세우고 이 투자를 하실 거예요. 하지만 가격이 끝없이 오르다 보면, 은 결국에 차트를 보게 되고, 계속해서 이 상승 추세 흐름이 나와 줄 것만 같거든요. 사실 이 욕심이란 게 끝이 없어요. 결국에는 우리가 처음에 썼던 이 계획들을 다 무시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단순히 가격이 상승하는 건 저희가 돈을 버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 코인 시장은 매도할 타이밍에 이 기회에 매도하지 못한다면 은 순식간에 돈벌수 있는 기회들이 사라질 수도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확실한 정보로 리스크를 줄여가면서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 코인 시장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 정보들을 찾아보는 것도 어렵지만 또이 정보가 찾아보면 진짜인지 가짜인지 판단하는 것조차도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편하게 대화하면서 소통하는 커뮤니티를 운영 중인데요. 제가 이 커뮤니티를 만든 목적은 딱 하나예요. 저도 혼자서 투자가 어려웠으니까 다 같이 좋은 투자를 하자. 저는 유튜버고 전업 트레이더다 보니까 이런 정보들을 남들보다 찾고 확인하는 시간이 있지만 사실 영상 보시는 분들은 따로 일이 있거나 혼자서는 찾아보기가 좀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혼자서 투자가 막막하다 아니면 같이 공부를 하고 싶은데 기회가 없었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2145-2133 제 개인 번호로 참여라고 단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바로 답장을 보내드릴 건데요. 여기 오셔서 구독자분들끼리 모르는 거 질문을 하고 또 자신이 관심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정보 공유해주셔도 좋고 또 실시간 정보, 투자 공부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 부장이 누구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현재 아시아에서 제일 큰 블록체인 행사 KBW에도 초청받았었던 KOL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행사장에 리플 CEO 브래드 갈릭 하우스랑 대화도 나눴었는데요. 지금 구독자분들이랑 소통하는 커뮤니티 자, 유튜브가 커지면서 영향력이 커지면서 이렇게 될수 있었어요. 저도 혼자서 투자하고 이렇게 규모가 작았을 때는 이런 곳에 초청받을 줄 꿈에도 몰랐지만 이제는 초청받는 KOL이 됐는데요. 자, 솔직하게 말해드리면은 다 구독자님들 덕분이에요. 그리고 이제는 제가 구독자님들 덕분에 잘 됐기 때문에 자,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자님들도 잘 됐으면 해서 제가 이제 알고 있는 정보들 노하우들을 진짜 아낌없이 이 커뮤니티에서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 아까도 말해드렸지만 뭐 유료 투자 강요, 뭐 어떤 요구가 있냐? 아무런 요구 사항이 없고 그냥 구독과 좋아요. 구독자님들이면 언제든지 무료로 편하게 오실 수 있기 때문에 정보 보시고 다들 공부하시고 다들 좋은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